오늘 제목은 발가락 균형과 운동 능력의 비밀 했는데, 요 전 시간, 전 시간에는 전부 다 발가락 균형, 또 신체 균형 연결된 거고, 발가락 균형과 운동력이 건강에 미치는 영향 이렇게 갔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더 자세히 쉽게 발가락에서 풀어드려야 되겠다는 마음으로 발가락 균형과 운동 능력의 비밀이라고 했어요. 왜냐하면 이 발가락의 균형과 운동 능력의 비밀은 모든 사람의 건강을 바꿀 수도 있고 좋아지게 바꿀 수도 있고 나쁘게 바꿀 수도 있다는 걸 알겠죠. 그러면 사람들이 나쁘게 바꾸는 거에 대해서 따라하는 사람이 없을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왜 나빠지느냐 봤더니 모르더라는 거예요. 발가락을 모르니까 막연하게 발로 알고 있으니까 내가 범접하거나 내가 취급하거나 내가 만지거나 내가 볼 수 있는 부분이 아니고 어떠한 사람을 만나야만 가능한 걸 이해했어요. 아니, 오늘부터 바꿀게요. 내가 내 자신의 발가락만 볼 줄 알면 내가 내 자신의 건강을 관리할 수 있다가 오늘 제목 발가락 균형과 운동 능력의 비밀입니다. 그러니까 균형 그러면 구조적인 특징이죠. 운동 능력은 움직이는 힘, 움직이는 능력 이렇게 맞추시면 될 것 같아요. 아주 쉽게 이해하시면 좋겠고요. 자, 내용으로 들어가 볼게요. 일 퍼센트의 신체 건강의 균형 열쇠가 뭘까요? 자, 봅니다. 건강의 무너짐, 건강 회복의 열쇠가 있는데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죠? 사람들은 자기 신체 균형을 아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근데 그럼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모르는 게 아니고요. 발미남도요. 어릴 적부터 운동을 꾸준히 하면서 바른 자세에 대해서 그렇게 많이 들었는데요. 뭐냐? 한 번도 제대로 된 바른 자세에 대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자세를 기준을 정확히 전달받은 적이 없었어요. 그걸 모르면서도 이 발미남조차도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하세요 막연하게 제안했던 이 바른 자세를 이제는 정립을 해놨죠. 바로 서기부터 바로 걷기 다 정리했는데 오늘 이렇게 보세요. 가장 먼저 알아야 될 것이 신체 일 퍼센트의 신체 건강 균형 열쇠를 알고 신체 건강의 무너짐과 회복의 열쇠를 알려면 반드시 요겁니다. 뭐요? 발가락의 균형과 운동 능력을 볼 줄 알아야 돼요. 간단합니다. 엄지발가락 들어보세요. 오른쪽에, 왼쪽에 여러분 따라해보세요. 왼쪽에 엄지발가락, 엄지발가락만 쭉 들어보세요. 이렇게 완벽하게 들려지는 분들, 요거는 엄지발가락의 운동 능력이 좋다, 일반적이다, 정상적이다 말할 수 있겠죠. 하지만 들어보세요 했는데 이게 안 들리고 한참 꾸물거리거나 잘 들리지 않으면 운동 능력이 떨어진다 되죠. 그러면 이 발가락 보면 어딘가 모르게 틀어져 있거나 휘어져 있거나 굳어 있거나 문제가 있다는 거죠. 또는 구부려 보세요도 해보면 이게 말을 잘 안 들을 때는 이게 균형과 운동 능력이 떨어졌습니다. 무너져 있습니다. 좀 문제가 있습니다. 그죠? 이럴 때는 깜짝 놀랐어요. 이게 아무것도 아닌 줄 알았어요. 발미남도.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했죠? 하지만 자세히 보세요. 여러분의 발가락들이, 여러분의 엄지발가락이 여러분의 생각과 마음대로 안 움직여진다면 여기까지는 아무 문제 없잖아요. 그런데 이 내용을 알면 너무 놀라울 겁니다. 이 엄지발가락은요, 첫 번째 마디는 머리입니다. 양쪽의 엄지발가락이 잘 균형이 맞지 않으면요, 잘 움직임에 운동력이 맞지 않으면 뭡니까? 좌뇌, 우뇌 문제가 온다는 거죠.
아직 자료를 만들어가고 있는 중인데요. 어, 치매 요양병원에 있는 환자들의 발가락을 한번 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 아들 더더욱이 더, 더 확실하게 조사를 해볼 예정인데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양쪽 발톱에 무좀 기운이 다 있다는 거예요. 양쪽 발톱. 그러면 이 사람들의 발톱에 발가락은 무좀이 있다로 끝나야 될까요? 아니면 움직여보세요 했을 때 운동능력이 형편이 떨어져 있을까요? 참고해볼 만한 일이지 않을까요? 움직이지 못하더라는 겁니다. 잘. 그러면 이 상황이 지금 어떤 상황이 될까요? 그 사람이 생각한 마음대로 엄지발가락을 못 움직이면 야, 좀 심각하겠네까지 왔어요? 그러면 이 심각하게 왔는데 이 엄지발가락이 우리가 서고 걸을 때 어떤 역할을 하는지 알면 깜짝 놀랄 겁니다. 이게 머리고 또 두 번째 마디가 목이다 그러면 이미 머리와 목의 문제는 가슴과 등의 문제로 자율신경계, 오장육부의 문제를 가져오고 폐기관지 문제 가져오고, 그죠? 여기 뇌하수체하고 또 갑상선의 문제를 다 집어넣을 거고, 그럼 호르몬의 흐름도 달라질 거고, 이런 부분들을 지금 이런 시간에 해버리기 너무 머리 아파요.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발가락의 균형 운동력은 신체 건강 균형의 열쇠다. 근데 이 발가락의 균형 열쇠 운동 능력은 인체 전체 피부 면적을 볼 때 일 퍼센트에 불과하다는 건 참고하시면 돼요. 몇 퍼센트? 일 퍼센트. 그럼 나머지 구십구 퍼센트는요? 이거죠. 나머지 구십구 퍼센트는 나머지 구십구 퍼센트는 뭔가 제가 발견하면 깜짝 놀랐어요. 지금까지 모든 지식의학 박사들은 지식인들은 구십구 퍼센트에 의해서 머리와 골반과 상체에 의해서 하체가 어떤 변화가 올 것이라는 모든 메커니즘과 이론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특히 음, 지금까지 배운, 저도 배웠습니다. 카이로프랙틱 추나요법 도수치료, 사람 몸을 풀어준 모든 기준이 골반에 맞춰져 있어요. 근데 자세히 보세요. 삼각형이 하나, 둘, 셋, 네 개로 구성되어 있다는 부분이 놀라운 비밀을 풀었어요. 그 정도면 어떻게 됐죠? 거꾸로 되어 있어요. 거꾸로. 역삼각형이라는 거죠. 모두는 그렇지 않았어요. 정상적으로 하면 밑면 넓은 삼각형인데 발미남이 깜짝 놀랐어요. 여기서 발견한 것이 균형이라는 부분이에요. 균형. 균형은 모든 사물에 존재하는 모든 사물에 다 존재하고 있어요. 이 균형이 깨지면 모든 사물은 존재 가치가 다 사라져버립니다. 그래서 이 균형은 비밀이 엄청나게 큰데요. 인체의 또 발가락의 균형도 엄청 큰데요. 자, 발가락의 균형이든 신체 균형이든 지구의 중력에 의해서 무게중심이 가장 아래에 쏠린다는 것에 대해서 초점 맞춰보면 되게 쉬워진다는 거죠. 그래서 꼭지점 일 퍼센트든 구십구 퍼센트 관계없이 무게중심과 수평, 그러니까 무게중심과 기초 또는 수직과 수평이 동시에 이루어지면 밑면이 넓든 꼭지점 하나에 있는 역삼각형이든 관계없이 분명히 바른 자세가 성립된다는 것을 이해하게 된 거죠. 그래서 만들어지게 된 것이 발가락의 균형과 운동 능력인데, 이 운동 능력은 다른 말로 이렇게 쓸 수 있어요.
발가락의 뼈와 근육과 신경을 볼 줄 알면 더 깊이 본다는 거죠. 다른 건강을 더 깊이 볼 수 있다는 거죠. 이걸 좀 더 쉽게 볼 수 있는 방법을 발가락의 구조, 기능, 역할, 이걸 자격증 코스의 이론을 풀 수 있는 근거 바탕이 된 것이 발가락의 구조, 기능, 역할. 다른 말로 말하면 발가락의 코어. 그것이 꼭 해석하면 발가락의 뼈, 근육, 신경을 코어라고 한다. 발가락의 중심이다, 핵심이다. 그렇죠. 그러면 발가락의 코어는 신체의 코어를 좌지우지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발가락의 근육과 운동능력은 요 세 가지가 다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발가락의 구조, 기능, 역할, 발가락의 코어, 발가락의 구조, 역할, 운동능력 이런 얘기들은 전부 다 아, 발가락에 모든 게 들어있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게 곧 뭐냐면 건강의 무너짐과 회복. 그러니까 제일 쉽게 잘 볼 줄 모르면 구조, 눈에 보면 좀 구조가 이상하게 생겼다, 일그러졌다 그러면 반드시 이상이 오는 겁니다. 이상이 왔다는 건 뭐냐면 구조가 온전하지 못하면 균형 못 잡습니다. 균형 못 잡는데 뒤 페이지 풀어드릴게요. 자, 요거 잊지 마세요. 건강의 요거죠. 무너짐 또는 회복의 열쇠에 대해서는 절대 잊으면 안 됩니다. 왜 무너짐과 회복을 같이 넣어놨느냐면요. 요게 누가 이렇게 만든다는 거죠? 라는 질문을 던지고 싶은 거예요. 지금까지는 외부적인 환경에 의해서 막연하게 만들어진 줄 알았는데 이 막연한 이 원인 분석이 안 된 것 때문에 모든 사람이 혼돈, 공허, 흑암, 깜깜해가지고 뭐를 해야 될지 모르고 불안해왔던 거예요. 이제는 아니에요. 무너진 회복은 어디 있다고요? 발가락의 균형과 회복에 들어있다. 그걸 잘 볼 줄 모르면 뭐요? 코어를 보시는 분도 배워야 되는 거니까 발가락의 구조만 봐도 그 잘 모르면 움직여봐도 내 마음대로 못 움직이면 문제가 있다는 거 없다는 거예요. 있다는 거네. 근데 좀 심각한 건 아니면 심각한 거죠. 왜냐? 왜 심각할까요? 약물로도 주사로도 침으로도 수술로도 그 어떤 것으로도 아직까지는 바꿀 수가 없으니까요. 이게 발미남이 발가락에 미쳐서 이 발가락의 비밀을 반드시 알려드려야 사람들이 깨어날 수 있겠구나에 초점 맞춰본 겁니다. 아시죠?